아, 나 아이템 존나 냄새 나네.
아이오니아는 건재하다!
아이템 너무 냄새 나는데?
한번 해보자는 거지?
이번 판은 제드 해보겠습니다. 제드. 좋은데 약간 1등 하기는 약간 좀 빡센 느낌. 순방은 좀 잘 되긴 하거든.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리롤덱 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순방까지는 나름 잘 되네. 다음에 아이템 뭐가 제일 좋냐면요, 장갑이 제일 좋습니다. 맞아, 장갑보다는 검? 검 쪽이 낫겠다. 뒤집개. 이러면 뒤집개 먹어야 돼요. 이게 제드는 뒤집개가 있으면 무조건 좋아. 그래서 웬만하면 뒤집개를 먹어야 돼. 일단은 학살자를 카타리나한테 줍니다. 그 다음 나머지 템을 좀 봐야 돼요. 아, 근데 아이템이 진짜 별론데? 제드템이 하나도 안 나오네. 아, 일단은 이온 충격기까지 맞아. 그 다음에 좀 생각해보자. 일단 이온에다가 이걸 템, 연운을 공템으로 빼고, 어차피 다음 진강에서 잊으면은 아이템 두 개랑 그 돈 주거든. 여기서 노려볼 만합니다. 이건 이상주의 먹자. 이거 제다한테 이상주의라도 먹자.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라.
일단 카타리나 이성까지는 찍습니다. 그러면 이제 킵하면 돼. 그리고 제다한테 템 주는 것보다는 일단은 지금 카타리나한테 주는 게 더 좋아. 그리고 다음에 제다한테 종손 주고 나머지 템 이거를 카타가 치감이 있다고 카타리나한테 치감을 안 박으면 안 돼. 그래서 치감을 하나 박는 것도 방법이긴 하거든. 다리우스 주자. 그런 다음에 자배를 나중에 여차하면 방파제로 빼야 돼. 제다한테 템은 약간 별로지만 그래도 줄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자, 여기서는 이제 장갑 먹어야겠다. 장갑. 일단 이제 여기서부터 50 킵하면 됩니다.
넉서스를 위해 피를.
조금만 더. 근데 이게 다리우스까지는 약간 좀 무겁긴 하거든요. 아니 제드템. 야, 이거 정손 제드 할까? 여기서는 일단 돌리면 안 돼요. 왜 why? 그러니까 여기서는 돌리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여기서 돌리면 안 되는 이유가 그 다음에 진강에서 투자 수익률 나올 수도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돌리면 안 됩니다. 아, 근데 정손 두 개 박으면 인피 안 되는데. 아. 일단 이거 제외. 이것도 제외. 이것도 제외. 이러면 인피 필요 없죠? 그럼 정손 두 개 박을게.
어둠 속에 숨은 검이다.
일단 돌려. 오, 뭐야?
넉서스를 위해 피를.
카타린 한 마리만.
아이오니아 땅에서 아이오니아인과 싸우지 말라는 속담이 있지.
카타 한 마리만. 카타 한 마리만. 카타. 카타. 그렇지.
어서 덤벼.
그럼 쟤도 두 마리만. 쟤도 한 마리만 더 줘.
지는 바람 주워 담을 수
쟤도 한 마리만 더.
이곳에는 해군이 많군요.
제드. 제드.
잘 엮어주시겠어요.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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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다음에 레벨업해서 케일 놓고, 그 다음에 레벨업해서 그웬까지 딱 넣으면 1등입니다. 정말 쉽죠? 그 다음에 구렙 가가지고 아트록스까지. 그러면 육학살자. 근데 구렙까지 가려면 좀 많이 필요하긴 해. 여기서부터 이제 돈 벌면 되거든. 그냥 제드 막템을 좀 고르긴 해야 되는데, 제일 무난한 거는 거결이긴 해. 제일 무난한 건 거결이고, 제일 무난한 건 거결인데 약간 좀 욕심내면 거학까지. 어? 아트박스는 좀 다르긴 해. 아니면은 좀 약간 미래를 위해서 학살자를 위한 뒤집개 도 나쁘지 않아. 근데 이건 아트록스가 맞아요. 왜냐면은 장갑 먹자. 방파제로 갑시다 그러면. 치약에다가 주문력 20에다가 공격력 20? 괜찮은데? 근데 제드템 좀 약간 냄새나긴 하지만 그래도 좋아요. 증강이 좋기 때문에. 일단 레벨업 해가지고 일단 키우고, 그 다음 또 레벨업해서 구해 놓고, 레벨업해서 아트록스 넣고, 그 육학살자 되죠. 그럼 이 새끼도 무적입니다. 되면 뭐 쉽지.
도망가서 주워보면 되지. 그러니까 이게 아지르랑 상성이 어떠냐면은, 그러니까 불안당이 아지르 쪽으로 가면 좋거든? 근데 한 번씩 안 갈 때가 있어. 그 안 갈 때가 언제냐면은 여기 있으면 잘 안 가. 그러니까 이렇게 배치하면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네 칸이 안 돼가지고 안 가더라고. 끝에 있으면 갑니다. 끝에 놔둬야 돼. 어? 종손 하나 더? 어? 종손의 방파제가 하나 더 나온다고? 일단 종손은 맞아. 종손 클레드. 클레드도 학살자이기 때문에 클레드한테 주고. 라이르 방리 아니면 라이르. 야, 근데 방파제 스택이 근데 존나 좋다. 그치만 라이. 클레드는 뒷라인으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또 방법이 뭐냐면은 내가 제드 덱 할 때 좀 생각한 게 이제 클레드도 찍잖아. 제드랑 클레드를 찍고 나중에 요들 넣어도 돼. 그래서 클레드 자석 만들어도 되거든. 이게 뭐 배치 안 바꿔도 돼. 이게 왼쪽이랑 오른쪽 있으면은 상대방이 이게 뭔 지랄을 해도 어차피 못 가. 배치를 안 바꿔도 알아서 잘 잡는다. 학살자 더 넣는 게 좋아요? 요들이 좋아요? 학살자 상징 있으면 학살자가 더 좋긴 해. 이거를 8레벨에서 그냥 바닥을 치냐 아니면 9레벨을 가냐인데, 8렙 바닥을 치면은 8렙 바닥 치면 카이사가 내가 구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8렙 바닥 치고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세 번째 증강은 꼭 안 나온다.
영원의 폭풍 속으로 뛰어들 사람 있어?
아, 이거 좀 무서운데 여기? 4프렐 아니야 여기?
와, 근데 카타딜 보셨죠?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옛날에 암살자는 박스를 치면 좀 뚫기가 힘들었거든? 근데 요즘에는 박스를 뚫어도, 박스를 쳐도 뚫어. 아니 근데 그웬 한 마리만 좀 나오면 되는데. 아씨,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그럼요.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
와, 나왔다. 칼리는 풀어줄까? 어차피 칼리 노템 아니냐? 어차피.
이기기 위해선 더 서둘러야 돼.
여기 또 박스 치지 않을까? 야 잠시만! 야, 발차면 죽을 뻔했다. 이거 크산테가 좀 약간 카운터네. 아니, 끝에 놔두면 크산테를 좀 조심하세요, 님들. 아니, 씨, 존나 놀랬네. 이제 카이사 필요 없죠? 이제 그웬만 찾고 나면. 나는 왜 카이사 잘 나오지? 한 번만 이기면 되는데 어떻게 배치를 할까? 죽여. 아우, 답답해. 평타 개 답답해. 죽여. 설마 나서스한테 지진 않겠지? 전 서풍 먹습니다, 서풍.
너무 재밌어.
변수가 뭐냐?
변수가 아지르야? 변수가 럭스인가? 아지르인가? 자르반도 있고. 오우 쉣. 야, 제드 덱 근데 수작인데? 제드가 좋은 건가?